네, 기흥구에 오랜만에 좋은 매물이 나와서 저희가 또 촬영 왔습니다. 기흥구는 일단 입지가 좋고요. 그다음에 도시가스나 뭐 이런 기반들이 잘 돼 있죠. 그래서 동백 쪽에 관련 있는 전원주택 현장입니다. 큐.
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이창규 팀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홈믈리에 박상 큐 부장입니다.
부장님 말씀대로 뭐 기반 시설이나 뭐 편의시설, 뭐 학교 초중고 다 있죠.
네, 네, 네. 근데 평지예요.
평지고, 네.
네네.
집도 잘 나왔어요.
네.
네.
인테리어가 좀 독특하게 잘 나왔어요.
네. 보셨어요?
화면으로.
화면으로?
네네.
<laughs> 전 지금 잠깐 올라갔다 왔거든요.
등이 일단 특이하더라고요, 등들이.
등서부터 해서 부장님이 원하시던 게 다 들어가 있어요.
좋아하는 사우나도 있고. 네. 외관은 같아요. 요 단지 라인들이. 그쵸?
네네.
네, 다 같습니다. 네.
주차는 이렇게 나란히 두 대.
두 대.
<laughs> 기둥 봐요.
여기도 롱타일이네요. 세로로. <laughs> 어마어마하네.
엄청 두껍죠? 네.
기둥이. 요새 기준이, 필로티 기준이 엄격해진 것 같아요, 옛날보다.
네. 네. 저 보도 다 걸려 있고 튼튼하게
네, 네. 좋습니다.
세 계단 올라오셔서 인터폰 있고,
네, 네.
자재랑 이런 거를 다 잘 쓰신 것 같아요.
잘 쓰셨더라고요.
네, 신발장 이쪽으로 두 칸, 여기 네 칸, 흑경으로.
네, 네, 네. 흑경 4칸, 일반 2칸.
네, 저 위에도 있어요, 수납.
높습니다.
네, 사다리 하나 준비하셔야 돼요, 입주하실 때.
높습니다. 네, 네,
올라가 보죠.
네. 벌써 올라가요?
에?
벌써 올라가요?
밑에 뭐 있어요?
아, 밑에 2층.
<laughs>
아니, 뭘 그냥 빼놓고 다 올라가려 그래요?
일단 자동문 설치가 돼 있고요.
네네. 네네.
슬라이딩 포켓으로 쏙 들어가요. 문 없는 것 같잖아요.
네. 이쁩니다.
있어요. 네.
문이 진짜 없는 것 같네. 히든 슬라이더네.
네네.
히든 슬라이더. 자, 1층 멀티 공간.
작네요. 네. 작아요.
넓잖아요. <laughs> 거울로 보면.
작아요. 사이즈가 5m 18에
네. 아, 넓잖아요. 네.
여기는 5m 25.
네. 아, 여기 디자인 독특한 게 요겁니다.
작은 편인데?
요거, 요쪽.
네.
요 간접등 라인들.
조명이, 네.
네.
조명이 되게 화려하게 잘 돼 있죠?
뭔가 좀 약간 이렇게 뭐 디자인된 이런 뭐 조형물 이런데 놀러 온 느낌이에요.
네네. 네. 저쪽으로 이제 세면대랑 콘센트, 뭐 하부 수납장, 이쪽으로 TV 하나 놓으셔도 되겠네요, 밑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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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네.
네.
여기 뭐예요?
아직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열지 마요?
<laughs> 일부러 닫아놨어.
<laughs> 궁금한데?
네.
네.
여기 이제 다도실처럼 이제 꾸며서 휴식 공간.
아, 좋습니다. 네. 선생님도 오시면, 네.
네. 뭐 앞에 네, 환기도 다 되고, 이제 공부상 지층 에어컨도 다 설치가 돼 있고, 저쪽에도 수납, 요 밑으로도 수납 될 것 같아요.
애들 책 읽어도 되겠네요. 그쵸? 네. 네. 좋습니다. 수납. 수납 맞는데요?
열리네요.
열려요.
네. 오, 많이 나오네?
그럼 다 수납되는 거예요. 애들 장난감 같은 거 놀아도 되겠네요, 여기서.
네네.
그쵸? 좋습니다.
네, 바닥 타일도 한번 코팅되어 있는 포세린 타일에 줄눈 시공도 다 완벽하게 해주셨고, 환기창이 양쪽으로 있었네요.
네. 네. 기본 다 됐어요. 주는 시공까지. 와, 환기도 잘 되겠고 좋습니다.
네. 거울 보고 PT 운동 이렇게 헐.
여기서 운동해도 돼요. 그러니까 아까 거울. 네.
<laughs>
<laughs> 자, 근데 거기가 뭘까요?
하고 여기요?
아까 제가 말한 그 사우나 아닐까요?
사우나요?
<laughs> 아니에요?
아닌데요. 네.
뭘까요?
깜짝 놀라실 겁니다. 밀어야 돼요. 히든 도어예요.
그냥 밀어야 돼요. 야, 여기 인도.
네.
네.
네. 땡기고 있었네.
네.
밀고 들어오시면
이야, 방이네.
하나 더.
네.
하나 더.
이야, 여기는 골프장 스크린 골프 될까요?
1+1. 네.
높이.
뭐 가능할 수도 있겠는데요.
그쵸, 폭이 되는데? 높이가 되나 모르겠다.
3m 37.
네네.
뒤로 5m 19.
와, 깁니다.
네.
창도 여기도 두 개.
어?
두 개로 돼 있고.
아, 부장님 이게 지하가 아닌데요.
그 지하가 아니에요.
네.
묻힌 없어. 지금 창이 다 열려 있잖아요.
그러게요. 네.
그래서 습하지 않아, 이게.
무시면이 없네.
네네.
네.
묻힌 면이 없습니다.
하고 이쪽으로 수납장도 한 칸 있고, 여긴 또 뭐예요?
네. 네. 그 화장실이잖아요.
화장실까지?
네.
완벽한 지하 멀티룸 공간인데.
여기도 갈 수 있고 이쪽으로도 갈 수 있고.
네네. 블랙 독이.
네. 야, 블랙 잘한.
오랜만에 보네요.
그렇군요.
네네.
아, 우리가 생각하는 하얀색 변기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블랙도 있습니다.
네. 네. 하고 요거는 수납장.
네, 수납장.
근데 깊어요.
깊어요. 안에 파가지고.
네. 파서 매입해 놓은 거고요.
네.
요 컨트롤러가 요거 사우나.
네. 오, 좋습니다.
네.
오, 사우나 충분히 넓은데요?
여기 더 있어요.
오, 여기 누워도 되겠네?
안 돼? 네?
누워도 되잖아요. 저도 베개잖아.
그래요?
네.
키가 크신 분은 네.
조심해야겠다. 뜨거워서.
<laughs> 돼요.
<laughs>
조심하시고.
네네.
네, 수도도 돼 있고, 환기창까지.
네. 네. 환기창까지.
사우나에 이제 습기 빼야 되니까.
습기 빼야 되니까. 야, 그럼 좋네. 진짜 좋네. 딱 이렇게.
사우나 하시고 바로 샤워 여기서.
와. 여기서 샤워하고.
아, 수전도 클래식하고 이쁘네요.
그러니까.
네.
그러면서 여기서 운동도 할 수 있고 사우나하고.
네.
여기 컨트롤러야.
네네.
네, 사우나 컨트롤러.
완벽한 지하 멀티룸 공간.
완벽합니다.
네.
근데 세면대가 여기 있어요. 이렇게. 야, 이거 특이하다 이거. 물이 여기서 나와요?
네. 흔들지 마요.
이야, 이거 특이한데?
<laughs> 흔들지 마요. 건들지 마요.
이거 완전 특이해요.
이렇게. 네.
저 위에서 물이 이렇게 내려와요. 다시 한번 틀어주세요.
처음 보네요.
와, 이거 그리고 쓰레기통 같이 생겼어.
네.
쓰레기통.
아이.
쓰레기통.
<laughs>
우리가 생각하는 쓰레기통 있잖아.
여기 선반도 있고.
<laughs> 네.
반대쪽으로 수건걸이도 이렇게 이쁘게 원목으로.
네. 네. 독특합니다.
네.
디자인이. 아, 못 보던 디자인이 여기서 많이 보고 있어요.
야, 걸레받이도 스테인리스네요.
오, 스테인 걸레받이.
네.
야, 깔끔합니다.
좋습니다. 좀 뭔가 특이해서 흥분이 점점 되고 있어요.
네. <laughs> 하지 마요.
<laughs>
<laughs> 흥분하지 마세요.
흥분하지 말라고요?
네.
목소리가 커지니까?
네.
아, 알겠습니다.
네. 벽면도 지금 한번 도장하고 샌딩 한 거예요.
네. 아, 샌딩 한 거죠?
네. 네, 이게 비용이 더 훨씬 많이 들어요.
네네. 네, 샌딩 도장이에요. 자, 이제 계단은 약간 어두운 계열인데, 이거는 호불호가 있어요.
네.
근데 여기는 다 어두운 걸로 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거 좀 약간 무게감 있어 보이니까 좋아할 수도 있겠습니다.
네.
인테리어상.
컨셉이에요. White and black.
이야,
예.
좋습니다.
아니, 네.
<laughs> 좋습니다. 이야. 오, 확 트인 느낌이 나는데요? White and black.
이거 10m 되겠는데요?
아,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오늘 좋습니다. 한 100번 하실 것 같은데.
이야, 영상으로 본 것보다 더 좋네요.
9m예요, 9m. 네.
영상으로 제가 보고 온 건데.
네.
이야, 좋습니다.
9m에 5m 40. 아트 월도 이쁘게 꾸며주셨고, 위에 간접 조명도 잘 들어가 있고, 요 라인 조명 보세요.
네. 네. 라인들 이쁘네요.
네. 네, 양쪽으로 또 마이너스 몰딩 해가지고 또 더 깔끔하게.
네. 이쪽도 마찬가지.
네.
네, 쭉.
실링 팬도 설치되어 있고, 에어컨.
이야, 조명도 이쁘고.
난로까지.
오, 전기 벽난로.
네, 이건 전기 벽난로.
오, 따뜻해요. 틀어놨나 봐.
네네.
아, 따뜻합니다.
인조 대리석.
네.
그리고 앞에 테라스.
네, 앞에 테라스가, 야, 그래도 이 숲전망이 보여요.
네.
여기 도심권인데도 이쪽에 산자락이 있어서 숲전망이 보입니다.
네. 네. 기역자로 돼 있고, 이것도 이제 다 레이저 커팅해서 다 잘 해주셨고, 훌륭한데요?
네. 네네. 네. 좋은데요? 남향, 이렇게 남서향이고, 이쪽으로도 테라스가 있습니다. 이야.
멀티 콘센트.
네네.
요새 나노에서도 이게 나오네요.
네. 주방 거실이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으니까 상당히 넓네요. 화이트하게, white and black으로 조화를 이루니까
아일랜드가 점점 커지고 있다 그랬잖아요.
많이 커졌네요. 진짜 제가 본 것 중에 제일 긴 것 같습니다.
저희께 식탁 빼고 3m 30 막 이렇게 했는데 얘는 지금 식탁까지 포함해서 4m 50이에요.
아, 이건 5m 될 것 같습니다. 이야.
이것도 다 엔지니어 스톤이네요.
오, 네네네.
비아테라 같아요. 네.
엔진 스톤.
네.
아니, 지금 우리가 아일랜드 스톤, 아니, 아일랜드 식탁이 점점 커진다 그랬잖아요.
네네.
진짜 커지네.
네.
이렇게 이제 커지는 게 대세입니다.
네. 뒤로도 수납되고, 요 밑으로도 다 수납되고, 요 메인 상판은 또 세라믹으로 해주셨고, 멀티 콘센트 들어가 있고, 3구 삼성 인덕션 들어가 있는데 후드가 없어요?
네네. 네네. 네. 네. 후드가 여기 있네요.
있어요?
네.
아, 야, 이 후드 안 보이게 하려고 이걸 다 한 건가?
매립형. 네, 요쪽 라인을 다 식당처럼.
<laughs> 네. 네.
이태리 후드예요, 이태리.
좀 거리가 있어서 엘리카 제품인데 확 빨아들이진 못하는데, 어차피 가정용은
네. 네네네. 그쵸? 거리가 좀 있죠? 근데 보면 환기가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주방 이쪽에도 있잖아요.
그쵸. 네.
네, 네.
지금 거실 쪽은 3면으로 있고 다용도실 쪽에도 있고 뒤로도 있어요.
네. 여기도 있네요, 참.
네네.
그러면 환기 걱정 없네요.
네, 환기 걱정 없으시고, 이것도 투톤 엣지 들어있고, 한샘 슬라이딩 경첩, 2단으로 나오겠죠?
네. 네. 오, 좋습니다. 네.
슬라이딩으로 양념통장,
네.
식기세척기 삼성 제품 화이트로 이거 맞췄죠?
삼성. 네. 네. 네.
그리고 싱크볼도 2단으로 분리가 되어 있네요.
오, 독특합니다.
네, 얘도 특이하네.
싱크볼도. 얘도 이렇게 돌려서 쓰는 건가요? 아, 여기서 쓰는 거네. 이건 뭐야, 그럼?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나오고 3개.
여기도 나오고? 두 개 나오는 거야?
아, 2개구나. <laughs> 하나, 2개.
얘는 어떻게 나오는 거야, 그럼? 지금 잠가놓은 거죠?
아직 잠가놨나 봐요. 네네.
아, 그쵸, 그쵸.
양쪽 같이 양쪽으로. <laughs> 네.
그러네요. 야, 좋네요.
그리고 세제.
네네. 야, 이런 것도 처음 봐네.
시스템 돼 있고 이쪽으로 부장님 엉덩이 한 대 대시죠.
알았습니다. <laughs> 진짜 때리려고.
<laughs> 진짜 뗄라 그랬는데.
야, 안 돼요, 안 돼. 아, 큰일 납니다. 자, 오우, 진짜 여기 주방 볼 게 많은데요?
네. 뒤로 냉장고겠죠?
시스템 망장이겠죠? 아, 냉장고네요, 냉장고.
냉장고죠. 네. 냉장 두 개 다 냉장.
냉장고.
네. 밑에가 냉동. 냉동.
그 다음에 여기 광파 오븐, 밥솥 자리.
광파분 제가 원하는 위치.
그러니까 딱 이 위치. 오, 좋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최근에 사고 싶었던 와인 냉장고가, 이야, 와인셀러까지 있어요.
와인셀러까지. 네. 옵션 잘 들어가 있는데요.
네, 여기 또 과일 그런 거, 야채 같은 거 개수대, 보조 개수대.
네. 그래서 있고 여기 멀티 콘센트 하나 더 들어가 있고, 멀티 콘센트만 지금 제가 3개 봤어요.
네네네. 맞아요.
네, 환기창도 크게 잘 해주셨고, 여기가 이제 수납장.
이거 시스템 망장이겠네. 네. 시스템 망장은 아니네. 불 들어오네, 근데 여기.
요거 인터넷에 팔더라고요.
야, 여기 불 들어오네. 특이하네.
요거 그냥 끼기만 하면 되더라고요.
오, 좋네요, 이거.
네네.
좋습니다. 그러면 저런 거 그냥 기본에 있는 거에, 기존에 있는 거에다 끼기만 하면 되고.
네네네.
아이디어 제품이네.
문 없이 다용도실.
네.
여기 이제 김치냉장고 자리, 네.
아, 여기 자리가 또 있구나.
기존에 갖고 계시던 냉장고도 한 대 갖다 놓으셔도 되고, 상부에다 고정 못하니까 여기에다 한 번 더 두 개를 발을 넣어 주셨고, 세탁기 자리 위아래 세탁 바구니까지.
그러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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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네.
진짜 좋은데.
아, 너무 좋은데요?
<laughs> 네.
진짜 알찬 구성인데?
네.
구성이 너무 알차요. 어?
요거는 보일러?
아, 그쵸. 보일러겠죠, 당연히. 아, 보일러 아니네?
수납인데요?
보일러 어디 갔어, 그러면?
보일러 위에 있겠죠, 그러면.
아, 위에 있네, 이거는.
네. 여기까지 수납.
야, 구성이 알찬데?
여기도 수납.
네.
저 안쪽 깊숙하게 지금 이거 러그 큰 거 저 안쪽에다 넣은 거예요.
네. 네. 네, 이쪽 면은 다 수납이에요.
네, 안쪽까지 수납 가능하시고, 대형 애벌 빨래 할 수 있는 싱크볼.
네. 네. 네네. 환기창도 크고.
네, 여긴 다 크네요.
오.
멀티룸도 크고 주방도 크고 거실도 크고.
야, 이거 홈쇼핑으로 따지면은 여기 진짜 구성이 알차서 빠른 시일 내에 <laughs> 보러 오셔서 매매하셔야 됩니다.
네. 네. 네.
막 시간이 촉박해요.
얘도 이렇게 수전 나와 있고, 이렇게 고압 호스까지 따로.
네. 요것도 특이하네요. 요것도.
얘도 2단으로.
이 사장님이 이중을 좋아하시네. 어?
위에 올라가면 또
<laughs> 요거 눌러서 나와야겠어. 눌러서. 네.
수전 또 특이한 것도 보여드릴게요. 네.
이야, 좋습니다. 특이한 자재물들을 좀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야, 일단 여기, 아, 그냥 여기, 아, 빵 뚫려 있어. 수납도 많고.
또 있어, 수납.
이야, 주부님들이 너무 좋아하겠는데요?
여기도 수납. 네, 이것도 다 선반 움직여요.
이야, 네.
높이 조절 가능한 선반.
이야, 여기 너무 좋은데요? 너무 좋아. 아,
삼성 월 패드, 이거는 실링 팬 조절 장치.
네. 네네네네.
네.
돌아가네요. 네.
네.
개별 난방.
그 히든 도어.
근데 또 방이 있어, 여기.
1층에 방까지.
야, 히든 도어에, 그러니까 이제 팀장님 히든 도어가 대세야.
피처 레일도 들어가 있고. 네? 그래요?
이제 히든 도어로 해야 돼.
네, 알겠습니다.
우리도 이제 앞으로 우리 현장에 히든 도어를 적용시키겠습니다.
1층 방 사이즈도 넉넉한데요.
여기 등은 좀 갈아야겠네요. 좀 약간 하나가 나갔네.
3m 30. 여기는 여기도 3m 30.
큽니다, 방.
네, 뒤로 창문도 잘 나와 있고.
네. 방 화이트한데, 이야.
네. 가구로 DP를 하는 거예요.
네, DP 해야죠. 네.
여기도 마이너스 몰딩, 걸레받 쪽도 마이너스 몰딩.
네네. 네네네.
공용 욕실은 이렇게 슬라이딩 포켓으로
네. 공용욕실도 샤워공간 충분히 잘 나왔네요.
보이시죠? 네.
부스로 딱 해서.
네.
아, 여기 또 기물이 또 특이해. 이거 버튼들이 뭐야 이게?
누르지 마요, 누르지 마요. 물 나와요.
물 나와요?
<laughs> 네, 아까 저
버튼들이 있고. 이야, 이거 뭐 특이하네.
물배랑 맞을 뻔했어요.
그래요?
네, 버튼 누르면은 지금 애도 물 나오는 게 네 군데예요.
네. 이렇게 이렇게.
네, 버튼 4개잖아요. 여기서도 나오고, 여기서도 나오고, 여기서도 나오고, <laughs> 여기서 나오고.
요거. 네. 요거 나오고, 요거 나오고. 아, 진짜 특이하다 이거.
버튼형으로 돼 있고, 환기창, 아메리칸 스탠다드 일체형 비데, 여기도 아까처럼 매립식으로 이렇게 수납장 넣어주셨고 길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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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세면대 볼도 이쁘고, 여기 뒤에 거울은 안 열리는 거예요.
좋습니다. 네. 안 열릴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안 열려 보이죠?
네.
콧돌의 수건걸이.
네. 여기도 또 특이하네요.
여기도
이야. 좋습니다.
좋네요.
여기 슬라이딩 도어로 돼 있고.
네.
유리로 이렇게 해놓으니까 요것도 요새 대세 같아요.
네.
유리 난간 이렇게 통으로 이렇게 깔끔한 것 같습니다. 매립형으로.
요런 창틀에도 다 마이너스 몰딩.
네네.
진.
네. 자, 난간도 튼튼하게 잘 돼 있고요.
네. 지금 바닥도 강마루 쉬고 있는데 이거 차콜 그레이 예전에 저희 빌라 할 때 썼던 건데 그때는 평수가 작아서 좀 작아 보였는데 여기는 큰 평수 때니까 블랙으로 해도 충분히 커버가 되네요.
네. 네네네. 여기에는 어울리네요. 네네. 어울립니다. 네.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여기 포인트 이런 데가 많네요.
네네.
하고 보조 싱크대 얘도 블랙 투톤 엣지.
그리고 보조싱크. 그러네요.
네.
블랙과 화이트를 조화를 잘 이뤘습니다.
여기도 이제 흑경으로 또 마감 잘 해주셨고,
네. 네네.
상부장.
네, 요거는 화면으로 보는 것보다 눈으로 보는 게 더 이뻐요. 제가 볼 때는 지금 화면상으로 보는 것보다 눈으로 보는 게 더 이쁘고, 여기는 왜 안 보여줘요?
네. 어디요?
보일러실인가 본데. 아, 보일러 분배기. 네. 아, 이쪽에 보일러 놓겠네요. 저기 보니까.
그쵸.
네, 보일러실이네.
네, 보일러 한 대.
네네. 자, 2층.
테라스도 있네요, 또.
와, 테라스 상당히 넓은데요?
아, 1층.
좋습니다.
네.
햇살이 짱. 너무 잘 들어와요.
골프 좋아하시는 분은 저기서 연습하시면 되겠네요.
골프장 바로 앞에 있어요.
네. 네.
근데 골프장 앞에 있어요. 저희가 말은 안 하지만 있어요. <laughs> 네. 왜 말을 안 하는 이유가 있어요, 저희도. 네, 보여는 드려요, 저희 대신. 네. 자.
Picture rail 걸려 있어서 이렇게 돼 있고.
네네네. 네.
그 첫 번째 방.
네. 그럼 방이 지금 몇 개야? 아까 1층에 멀티룸 있었고, 네.
멀티룸 2개, 1층에 방 하나, 여기에, 예, 요거까지 4개?
여기까지 4개네. 네네. 일단 일반적인 방은 지금 3개고요. 네.
3m 70에 3m 40 보시면 되시고, 에어컨, 이런 등도 이렇게 매립해가지고 또 다 이제 마이너스 몰딩으로 처리를 해주셨고, 네.
네. 네네네. 네. 마이너스 몰딩으로. 요것도 괜찮네요. 네.
그 조그만, 네, 자녀분 쓰시기 딱 좋은 사이즈.
드레스룸이 있는 방이네. 안방처럼 다 화장실까지 있는데요?
네.
드레스룸, 자녀방으로 뭐 충분한데요? 화장실이 또 많네요, 여기.
네.
화장실, 일체형. 우리 이거 썼던 일체형. 네. 샤워기랑 달려있는 일체형 세면대. 부스로 돼 있어요. 샤워 부스로. 네.
슬라이딩 도어.
와, 알차게 돼 있습니다. 구성이. 진짜 구성이.
여기 수납도 보여주셔야죠.
여기 수납도 아까 매립형으로 수납돼 있습니다. 구성이 진짜 알차네요. 도어 이것도 특이해요.
손잡이 광택이 좋네요.
네.
네. 롤러.
아, 롤러로 돼 있구나, 이게. 특이합니다. 마이너스 이게 히든 도어라서 이렇게 해놨나 봐요.
여기가 이제 메인 침실 같아요.
아, 여기도 그럼 화장실 있어요?
그럼요.
야, 방마다 다 화장실이 있네.
네.
대박.
제가 좋다고 했잖아요.
네네네.
네. 이번 달에 본 매물 중에서 제일 괜찮네요.
제가 봐도 이번 달 저희가 찍은 영상 중에서는 가성비 제일 좋은 집인 것 같습니다.
10억이 넘는데 가성비가 좋아요?
네.
아, 그래요?
아, 위치가
그쵸?
여기가 좋은 데인데.
알겠습니다. 4m 20에 3m 74.
네. 네네네.
에어컨은 뭐 당연히 다 들어가 있고, 남향이 이쪽이에요.
네네네.
그쵸?
이거 아까 저기 테라스 쪽에서 본.
아까 거실 쪽.
네네.
네. 여기도 창문 양쪽에 다 들어가 있고, 이런 데도 마이너스 몰딩 하니까 깔끔하네요.
오. 네.
그쵸?
이런 것들을 최근 트렌드에 맞게 잘 써주신 것 같습니다.
네. 슬라이딩 도어.
네.
오, 좋습니다.
여기도 또 흑경으로 5칸?
네네. 5칸. 불 들어오나요? 아, 위로 들어오네요.
아, 위로 들어오네요. 네.
네. 위로 들어와요.
위로도.
네, 위로. 여기도 마찬가지 위로. 아, 2단으로 위에 아래 중간에 2단으로 들어옵니다.
네. 위에서 내려오는 게 낫네요.
훨씬 더 은은한데요?
측면에 있으면 눈이 좀 부실 정도로 화면상으로 이뻐 보였는데, 위에서, 네.
네, 눈부셨어요. 네, 맞습니다. 훨씬 낫네요, 이게. 쓰기에는. 여기는 네.
내려오고 이렇게 액세서리장하고 오픈장 들어가 있고
여기 그거 있는데? 우리가 말하는? 네.
스타일러,
삼성.
삼성 의류케어.
세 구짜리. 네.
네.
이야, 그리고 화장실이 이제 마지막 라이트 하이라이트네.
이게 뭐죠?
유리를 끼게 되면 댐퍼를 넣은 건가?
센서네요.
아, 센서네요.
지금 불 들어왔잖아요, 센서로.
센서 가리니까.
여기도, 네, 여기도 조명 들어오네.
그러네요. 한번 다시 가려보세요, 여기.
네. 이 봉에도 조명이 들어오네요.
아, 들어옵니다, 들어옵니다.
네.
네. 독특합니다, 아주.
네.
들어와요. 등이 들어가 있어요.
그 메인 욕실.
이야.
야, 부장님 좋아하는 금.
오.
여기는 수전들이 <laughs> 다 특이한데요.
이야, 이것도 진짜 특이합니다.
네. 네.
이야.
그 조명.
등도, 네.
열리면 안 되죠. 걸리니까.
네, 열리면 안 되고 저쪽에 열리겠죠.
네. 아, 이것도 안 열려요.
그것도 안 열리네.
네, 하부장으로.
아, 밑으로.
이것도 안 열려요.
밑에 있냐, 수납.
네, 여기 보시면 되시고, 네, 수납은 이쪽으로.
네. 네. 아, 이게 돼요? 이 정도면 돼요. 네. 아, 여기 있네, 여기. 여기.
네, 많진 않아요.
여기. 아, 이 정도면 되죠, 뭐.
네, 매립식으로, 사각 비데 하고 줄눈도 지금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쪽으로 열립니다. 네. 네. 여기도 비데, 2층. 네. 네. 오, 근데 여기가 특이하네요.
샤워 부스 무인지로 해주셨고, 매립형.
네. 네. 오, 매립형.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네.
벽에서, 천장에서 쏟아지는 거고, 배수 라인도 길게 해주셨고, 8층 목조.
매립형. 벽배관. 네. 네. 여기. 이야, 좋습니다. 물놀이도 해주고.
네. 여기를 또 차선 처리해 주셔가지고 등받이 할 수 있게 돼 있고, 뭐 여기 뭐 용품, 목욕용품 올려놓으셔도 되시고, 여기도 쓰셔도 되시고, 환기도 잘 되고 미스트로 이제 따로 블라인드 안 하셔도 되고.
네. 네네. 네. 네. 환기도 잘 되겠네요, 진짜. 좋습니다. 오, 근래 본 매물 중에서
네,
가성비, 구성이 알찬 진짜 그런 현장인 것 같습니다. 이제 끝인가요?
다 봤습니다.
아, 좀 더 보고 싶은데?
그래요? <laughs> 네, 사다리 타고 옥상 올라가시죠.
<laughs> 뭔가 아쉽네?
그러면. 사다리 타고 옥상 올라가요.
<laughs> 뭔가 또 기대가 더 되는데 끝나니까 좀 아쉬운데요?
네.
촬영하면서 시간이 금방 간 것 같아요.
네.
깜짝 놀랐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새로운 게 저희가 안 봤던 게 많이 있어가지고 저희도 좋았어요.
네. 그만큼 좋다는 얘기예요, 저희는 너무.
네네.
네.
알겠습니다. 여기도 이제 궁금하시면은 저희한테 연락 주십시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기흥구 전원택 찾으신 분들이 있는데 기흥구가 워낙 없어요, 지금 매물이. 그렇기 때문에 여기 현장 지금 구성 너무 좋잖아요. 지금 구조도 좋고 이 현장 꼭 문의 주셔가지고 저희 홈믈리에랑 같이 함께 보셔서 계약까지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